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증인입니다. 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 모인 곳에 나타나셔서 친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잘 믿지 못하죠. 왜냐하면 죽은 자가 살아났다라는 것을 믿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내가 손에 못자국이 있고 발에도 못자국이 있다. 나를 만져봐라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실제로 다시 살아나셨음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은 그래도 믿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먹을 것을 찾으시죠. 그때 제자들이 구운 생선을 한 토막 드렸는데 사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그들 앞에서 일부러 잡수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그냥 예수님의 영이 나타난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육체의 부활, 육체적으로 부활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 앞에서 생선을 일부러 잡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일들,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였다라는 것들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모든 백성의 죄 사함을 위한 것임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에게 복음이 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그분의 대속적 죽음을 통하여서 그 죄의 형벌을 우리가 면하게 되었고, 그분이 다시 그 죽음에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래서 결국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런 부활에 대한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주시고 한 가지 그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사십팔 절 말씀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제 부활의 증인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 사건은 온 백성에게 전파되어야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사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대속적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 죄 사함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일들을 증거하라고 제자들을 부르셨고 또 동일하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사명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부활에 대한 감사와 감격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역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왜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서. 여러분들도 이것을 믿고 구원을 받으셔야 합니다. 라는 이 복음 전파의 사명, 이 증인의 사명을 우리 모두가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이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것들을 전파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 우리가 전하는 이러한 복음을 터무니없는 이야기로 받아들이기 쉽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그들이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놀라운 역사적 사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그들이 잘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주춤하게 되고 머뭇거리게 되고 또 복음을 한번 전했다가 거절당하면서 우리는 거기서 때로는 실패감과 좌절감을 맛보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사십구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지는 그것. 그것이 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시기에, 증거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데 그 능력이 성령을 통해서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은 제자들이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고 이제는 더 이상 그들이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이 복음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벌벌 떨거나 이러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여서 초대교회가 놀랍게 성장하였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올해 기도로 성령을 구하라 라는 표어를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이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어렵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그분의 능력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파가 어렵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경험, 경험하십시오. 그러면 이 복음이 더 이상 부끄러운 복음이 아니라, 이 복음이 누군가에게 말하기에 머뭇거려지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 담대하게 도리어 자랑하면서 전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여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우리 좋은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부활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또 오늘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부활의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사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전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